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한 아버지를 모시고 한 구원의 길로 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곳곳 처소에서 함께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왔습니다. 무릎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고 또 기도로 나아감으로 주님 나라만 건설하는 귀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오늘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이 새벽에 드리는 이 말씀과 기도와 예배 찬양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통일 찬송가는 삼백사십일 장이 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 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우리 이끌림 받도록 주의 말씀 앞으로 먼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각자의 성경을 펼치시고 또 화면을 보셔도 되고요. 개역 개정으로 성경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데 화면으로는 제가 이해를 위해서 새 번역을 읽, 읽겠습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시면서 또 들으시면서 말씀에 더 깊은 이해 앞으로 말씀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깍듯이 대하십시오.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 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아버지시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께서 나누어 주시는 선물의 분량을 따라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기를 그분은 높은 곳에서 올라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셔서 포로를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셨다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올라가셨다고 하는 것은 먼저 그분이 땅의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려오셨던 그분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고 하늘의 가장 높은 데로 올라가신 바로 그 분이십니다. 그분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예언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이상 더 어린아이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인간의 속임수나 간교한 술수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흔들리거나 이리저리 밀려다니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온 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며 몸에 갖추어져 있는 각 마디를 통하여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 지체가 그 맡은 분량대로 활동함을 따라 몸이 자라나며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어, 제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어, 왜냐하면은 어, 이, 이 에베소서는 이제 어, 만물을 충만케 하는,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 안에 있으면 안 되죠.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 그랬기 때문에 교회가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또 그 그리스도로 충만한 교회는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충만한, 왜냐하면 구원으로 또 하나님 나라의 그 재창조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교회는 반드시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세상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싸, 싸운다는 거잖아요. 세상은 <laughs> 어, 뭐 평소에는 좋지만 내 먹을 것 누가 뺏어가면은 당연히 싸울 수밖에 없고, 어, 그리고 남들보다 좀 더 높아지고 싶고, 어, 그것이 바로 지금 세상에, 그건 다 이제 근본적으로 어, 죄악의 어, 출발 때문에 그런 것이죠. 부부지간도 싸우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타락한 이후에 그렇게 싸우면서 나아가듯이. 그래서 어, 세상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됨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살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어떨까요? 그때가 가장 큰 기쁨을 누립니다. 아, 문제가 많은 세상에 아, 하나 될 수 있구나, 이거를 체험하는 순간 소망을 갖게 되고 기쁨을 누리게 되죠.
나만 잘 되면은, 근데 그건 되게 한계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남들을 보면서 공동체로 살아가야 되는데, 아, 나는 잘 되는데 남이 안 되는 건 아예 안 봐야 되겠다. 이건 되게 개인적인 것이고 그것이 지금 이 사회에 참 크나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하나의 문제, 하나됨의 문제는 어, 가장 중요한 실질적인 문제이고, 그리고 이 하나 되는 문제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가 시작할 때 그렇게 말씀을 읽었잖아요. 아버지와 우리가 하나가 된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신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어, 즉 예수 믿는 자들이 하나가 되어 세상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도하셨다는 것은 뭐죠? 문제가 그때까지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 십칠 장에 Jesus, one of the unanswered prayer of prayer request. 그러니까 응답되지 않은 기도의 제목. 예수님이 그렇게 간구하실 만큼 역사 속에서 그게 바로 하나됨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되겠죠. 하나 되는 것이 불가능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는 것은 가능하니까 기도하신 것이고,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 하나됨이 가능할까요? 자, 교회를 얘기를 하면서 왜 에베소서 사 장 이제 실천 부분에서 우리가 계속 하나하나라는 부분을 읽었잖아요. 왜 예수님은 이 교회의 실천 부분을 하나를, 하나됨을 얘기를 하셨을까요? 그는 교회가 하나가 되면은 세상의 하나됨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교회를 보면서 세상을 향해서 봐라, 이렇게 하나 되는 거는 이 길밖에 없다. 이걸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 산소망을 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됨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또 오늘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됨이 주님이 말씀하신 그 방법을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다. 자, 오늘 부분은 어떻게 보면 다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좀 말씀을 같이 한번 진지하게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자, 부르심을 받은 일, 이 부르심을 받았다는 말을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하면은 콜링이라 그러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부르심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칠 절, 팔 절에도 보시면은 부르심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제가 나중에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절에 보면은 부르심이 한 소망 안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어, 이 부르심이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어, 일 절에 말하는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저희가 일 차 소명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일 차 소명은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즉, 어, 구원받은 그 구원의 부르심을 얘기합니다. 근데 부르심을 받은 일, 즉 구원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우리가 구원받을 때 돈 내고 구원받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리고 아, 너 잘못했으니까 저기 가서 뭐 백 시간 사회봉사하고 아 그러면 구원 줄게, 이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도 않고 단 하나 예수님의 은혜로 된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그래서 일 차 소명 구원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은혜로 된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로. 그 은혜는 은혜를 깨달았을 때 제대로 은혜를 이해한 사람은 감사하죠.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시켜 주셨으니까 담대하죠. 아, 내가 무슨 일이든지 못하겠습니까? 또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셨으니까 겸손할 수밖에 없죠. 이 교만한 나를. 얼마나 교만합니까? 저를 비롯해서 제가 저 자신 보면 진짜 다 사진도 보면은 나만 잘 나오면 좋은 사진이고, 이게 바로 사람은 항상 자기를 앞세우는. 그런데 그런 죄인 중에 괴수인 저를 불러주셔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뭐죠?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자세라는 겁니다. 저는 이 일, 일 번부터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는 길은요, 내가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겸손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낮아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으면은 실은 어떤 단체에 가서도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내가 먼저 낮아지고, 내가 먼저 허리 숙이고, 내가 먼저 휴지 줍고, 내가 먼저 발 씻어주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안에서 내가 감사하고, 그럴 때 그런 자를 향해서 사람들이 뭐 어떻게 뭐 오해를 할 수도 있고 핍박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주 앞에 먼저 무릎 꿇을 때 우리들은 사람 앞에 이제 겸손하게 나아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바로 하나가 되는 출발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절에 보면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주의 은혜를 내가 기억할 때 내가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하게 되고. 자, 삼 절을 보시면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자, 그런데 이 부분을 더 강, 강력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우리가 인도함 받았잖아요. 예수님 믿으면은 믿는 것도 성령으로 믿게 되고, 믿을 때 성령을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뭐죠? 평안이잖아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평안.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 가기 전에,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성령의 열매를 확인하고 구할 때 세상은 바뀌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 내가 뭐 상황이 안 바뀔 수도 있어요. 뭐 우리가 뭐 몸이 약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상황이. 그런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그게 바로 이 평안이 임하게 되면은 이제 사람들 앞에 다가갈 때 내가 평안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거죠. 어, 이게 성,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하나로 인도함을 받는 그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령으로 인도함 받을 때, 어, 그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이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하나님 나라의 소망 안에, 그 다음에 인도해 주신 분이, 불을 넣어 주신 분이 주도 삼위일체니까 한 분이시요. 우리가 믿는 분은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보혈밖에 없죠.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세례를 받으니까 세례도 안 하고, 육 절에 하나님도 삼위일체 한 분이시고 만유의 아버지시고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인도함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 세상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만을 전하는 거죠. 그래서 참 이 신앙생활은 하나님으로 오늘도 인도함 받고 체험 받을 때 내 모습의 가운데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의지하게 되는. 그래서 이제 칠 절에 보면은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다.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 요게 바로 이 차 소명입니다. 그러니까 각 사람이니까 각 사람은 어떤 거죠? 모든 사람에게 그 은혜를 주신 거죠. 이 은혜라는 말은 이제 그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물로 충만하게 갈 수 있도록. 그런데 모두에게, 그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이 차 소명, 이건 뭐죠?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 또 은사를 활용하는 사역을 의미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다 달란트를 받았죠. 그러니까 은사를 받았죠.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시면은 그 십일 절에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복음 전한 자로, 목사와 교사로 삼으신. 그런데 어, 이것만 은사가 아니죠. 목사라는 직분은 그전에는 없었어요. 저, 교회가 발전하니까 생기고, 또 사도행전에 보면은 또 집사라는 직분은 그전에는 없다가 또 생기고, 이건 뭐죠? 은사는 필요하면 더 발전되고, 이것뿐만 아니라 고린도 전서에도 은사의 장이 나오잖아요. 은사는 하나님 나라 위에서 선교를 위해서 필요한 대로 하나님이 다 만들어 주시고 다 필요한 대로 사용하시는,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은사를 주셨다. 그리고 그 은사는 다 그 높낮이가 있지 않는, 다 소중한, 그래서 가르치는 은사도 중요하고 대접하는 은사도 중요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방언을 적절하게 사용할 때 그 은사도 믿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필요하고, 또 예언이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은사인데 그런 은사도 필요하고, 모든 은사가 다 필요하고, 그리고 이 은사는 팔 절을 보시면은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뭐, 자, 올라갔다는 말은 먼저 내려오셨다는 것을 의미하죠. 가장 낮은, 이게 바로 이제 은혜로 구원을 일으켜 주신 거예요. 그다음에 올라가셨다는 말은 구원을 완성하심이잖아요. 완성하신데 그 완성하신 그 구원은 사로잡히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신, 은사로 주신 그 모든 것. 그리고 십 절에 내리셨던 것과 모든 하늘에 오르신 자는 이는 만물을 우리에게 선물을 주셔가지고, 이제는 주님은 이제 하늘에 계시지만, 하나님과 함께 계시지만 우리 보고 그 은사를 사용하도록 만물을 충만하게 하도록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그 은사는 다 중요하고 다 높낮이가 없고, 그렇다면은 아 나는 뭐 작은 은사 이런 게 없습니다. 모든 은사가 다 소용합니다. 중요합니다. 왜? 만물을 충만하게 해야 되니까. 그 만물은 어딜까요? 만물은 선교지가 될 수도 있고 또 모든 직업 영역이 될 수 있죠. 하나님 나라는 뭐 정치계도 있고 법조계도 있고 경제계도 있고 또 지역별로 애나보도 있고 모든 지역에 그곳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그래서 십 절에 보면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십니다. 모든 영역으로 가서 세우고 섬기는. 그래서 이 일을 행할 때, 이 일을 할 때 여기 보시면은 십삼 절에 이제 십이 절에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일을 행하는 기관이 교회고 그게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먼저 교회 안에서 이 은사가 잘 활용이 될 때, 그때 교회는 온전한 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한 자로, 목사, 교사로 삼아서 교회가 온전하게 되는, 교회 성도님들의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지체이기 때문에 같이 한 하나님으로 인도함 받고 은사를 활용할 때 그리스도의 몸이 온전하게 세워지는. 자, 온전하게 세워지는 일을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 이 온전한 사람은 교회가 body of Christ, 한 몸이니까 온전한 교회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교회가 성숙된 교회가 될 때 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 속으로 우리는 충만하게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곳으로 바르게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십삼 절에 보시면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저는 이 구절을 옛날부터 읽을 때마다 자꾸 혼돈이 됐어요. 아, 이걸 읽을 때마다 믿는 것과 아, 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동일해야 되는구나. 하나가 돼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영어로 보면요. Attain to the unity of the faith. 자, 믿음을, 믿음 안에서 우리가 unity를 이뤄야 되고, 우리의 믿음은 어, 뭐 예수 믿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게 믿음이 아니죠. 예수님 믿는 것은 구원을 주신 예수님만 믿는 것. 그래서 믿음이 동일한 믿음이고, and the unity of the knowledge of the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도 우리가 같이 하나가 되는 이, 이런 의미의 하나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 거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 이게 성경 공부잖아요. 성경 공부를 우리가 같이 할 때, 그때 아, 예수님에 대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하나가 되고 unity가 이루어지고, 또 그런 지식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하나가 되고, 뿐만 아니라 실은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다는 말은 내가 믿는 것을 그냥 지식 없는 믿음이 아니라 믿는 것이 또 지식, 올바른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같이 가는, 그럴 때 온전한 믿음이 된다. 이런 표현까지도 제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좀 정리를 하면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은혜로 시작하는 일 차 소명으로. 그 다음에 은사는 우리가 모든 성도님들이 다 받았으니까 은사는 높낮이가 없고 모든 성도님들이 다 사용할 때 Body of Christ가 온전하게 세워지고, 그리고 그 은사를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성장하고 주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 그때 이제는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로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모든 직업으로 가야 되겠죠. 모든 영역으로 가야 되겠죠. 세상은 직업의 높낮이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높낮이가 아니라 다 소중한 영역, 하나님 나라 위해서. 그래서 어, 교회가 하나 되는 출발은 은혜고, 그리고 한 몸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우리들이 주님 바라보며 자랄 때 그 몸된 교회가 이제 어, 내일 이제 개강 예배 드리잖아요. 우리 청소년들이 금요일 날 같이 모여서 먼저 시작하고, 청년들은 이제 조금 후에 모여가지고 시작을 하고 찬양을 같이 해요. 그게 이제 청소년과 청년들도 하나가 되기 위한 저희들의 교회의 어떤 목회자들의 어떤 나눔과 이제 우리 교회에서 함께 이것을 같이 가기로 그렇게 해서 내일 이제 시작을 하는데, 우리 청소년 청년들이 잘 자라면은 그 다음 단계로 학교로 가고 이들이 이제 졸업해서 직장으로 갈 때 세상에 주님의 나라를 충만케 하는, 그런데 그 모든 것에 가장 중요한 원리는 한 몸이라는 겁니다. 그 한 몸의 출발은 은혜고, 또 다양한 은사가 주님 머리 대신 주님 안에서 함께 한 목적으로 사용될 때 우리는 세상에 참된 충만으로 그리고 참된 하나됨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됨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며 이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도함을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모든 상황 가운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를 다 불러주신 주님의 평안으로 먼저 채워주시고, 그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안식과 또 소망과 또 평안을 누리는 개인 기도의 시간을 마음껏 갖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주님으로 하나 되는 그 기쁨으로 오늘도 세상에 주님의 사랑만을 증거해서 세상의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복음 증거의 삶으로 오늘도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 우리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까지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 영광 올려드리오며 그 은혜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